어, 여기는 님만에 있는 어, 님찜쭌 뷔페입니다. 근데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에 왔는데 어, 현재 만석이고 어, 웨이팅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제 앞에도 지금 한 여섯 팀, 일곱 팀이 기다리고 있고, 오늘 여기에서 먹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원래 여기에서 밥을 먹고, 어, 여기, 어, 원래 비어랩을 갈지 아니면은, 어, 저기 오도시 바라고, 어, 맥주집이 있는데 거기를 갈지 이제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서 밥 먹고, 어, 맥주 한잔 하고, 그 다음에 santitham 쪽으로 넘어가서 집 근처에서 또 간단하게 한잔, 이렇게 이제 할 계획으로 나왔는데, 어, 아까 보셨듯이 찜쭌은 한 시간 이상, 어, 어, 말이 한 시간 이상이지 여기가 뷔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언제 빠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 가게가 다섯 시부터 영업을 시작하니까, 어, 가급적이면은 일찍 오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어, 저는 여기 가게에서 걸어서 한 일 분 거리? 여기가 이제 찜쭌 가게고, 앞에 바로 세븐도 있고 마크로도 있고, 여기 오도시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일 분만 저쪽으로 좀 내려가면은, 어, 찜쭌 가게가 있습니다. 찜쭌 뷔페. 여기가 이제 호텔 건물이고, 어, 빅토리아 님만 호텔이라고 여기 호텔 건물이고, 여기 일 층에 이렇게 야장으로 이렇게, 어, 의자를 깔아놓고, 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비가 오게 되면은, 어, 테이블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걸로 봐서는 저런 우산을, 어, 씌워준다라는 거죠. 그래도 옷이 좀 젖을 수는 있겠지만은, 근데 여기, 어, 제가 첫 손님이 될 것 같은, 어, 예감이네요. 아, 여기서 안녕하세요, 오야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어, 님만 끝자락에 있는 어, 크레이지 누들. 어, 한국 분들한테도 인기가 많고 어, 또 현지 분들도 많이 찾는 어, 식당입니다. 어, 똠얌을 어, 위주로 어, 영업을 하는 곳이고, 어, 이곳에 이제 시그니처 메뉴가 있는데 어, 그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คนเดียวค่ะ ค่ะ ไทยวิดีโอได้ไหมคะ ค่ะ 어, 메뉴판은 이렇게 앞에 면 요리, 어, 그리고 뒤쪽에 어, 식사랑 이렇게 국물 요리랑 샐러드 같은 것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게 내부 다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저기 창밖에 외부에도 좌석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널찍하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일단 여기서 어, 면을 어, 선택하실 수 있고요. 아, 면을 선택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음, 토핑이나 이런 것들을 어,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스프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뭐 똠얌이냐, 아니면 맑은 똠얌이냐, 아니면 마라냐, 아니면 이제 그냥 맑은 어, 스프냐. 그리고 여기에 토핑도 추가로 어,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어, 어, 원하시는 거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아이스크림도 있고, 뭐 맛 하나 고르시면 되고, 사십오 바트 디저트 종류, 음료수 같은 것도 있고, 뭐 스프라이트도 있으니까 어, 원하시는 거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여기 에그 누들로 해서 어, 시그니처 메뉴 하나 시켰고요. 요거를 먹어볼까 했더니 어, 제가 또 뒤에 어, 먹으러 가야 될 게 또 있어서 <laughs> 일단 시그니처 메뉴 하나랑 이거 이제 똠얌으로 어, 했고, 두 번째는 이제 마마 instant noodle 마마 요거에 어, 요거 sweet pork noodle soup이라고 요거를 하려고 했더니 지금 마마 요게 지금 다 떨어졌다고 어, 얘기를 해서 일단 에그 누들로 요거 맑은 수프로 하나 시켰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안찬티라고 얘기하는 어, butterfly 어, 티고요. 요거 여기 butterfly pea with honey lemon 이렇게, 어, 요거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에, 어, 기본적으로, 어, 뭐 휴지라든지, 어, 양념통 이런 것들 다 있으니까, 어, 취향껏, 어, 추가해서 드시면 됩니다. 색이 곱죠? <laughs> 허니 레몬이 들어가서 좀 달콤하니, 어, 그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촬영하는데, 어, 다른 분들한테 최대한 피해를 안 주려고 <laughs> 여기 끝쪽에 앉았는데 저 뒤에서 약간, 어, <laughs> 똥냄새가 나가지고 자리를 급하게 옮겼습니다. 똥냄새 맡으면서 밥을 먹기는 좀 그렇잖아요. 어, 나왔습니다. 요거는, 어, 돼지고기 맑은 숲. 음, sweet이라 돼 있었는데 답니다. 달어. 음, 요거 안찬 티에다가, 음, 레몬하고 꿀 약간 섞은, 어, 직원 이거 갖다 주면서 한국말로 맛있게 드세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해주네요. 어, 일단 이게 국물이 좀 너무 달아서, 음, 어쩔 수 없이 액젓 약간 넣고 콤콤하니, 어, 여기 식초도 조금 넣고, 아이, 고추는 조금 에바. 코콩캅. 자, 제가 주문한 두 번째 메뉴도 나왔습니다. 여기 똠얌도, 어, 한번, 음, 내용물은 여기 홍합, 그린 홍합, 그리고 여기 새우 한 마리 통으로 들어가고, 맛살하고 계란, 다음에 돼지고기 데친 거랑 그리고 어묵볼인 것 같고, 완탕, 오징어랑 새우 이렇게 좀 들어갑니다. 해산물 많이 들어가고, 계란 반숙으로 잘 삶아졌고, 이건 생선 데친 거네요. 돼지고기 삶은 거. 약간 한약재 넣-, 넣고, 어, 삶은 한약재 맛이, 단맛이 좀 강하게 납니다. 음, 똠얌이 엄청 진한 똠얌은 아닌데, 음, 크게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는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제 입에는 좀 단맛이, 어, 많이 나는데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약간 <clears throat> 뻑뻑함이 있긴 한데 심한 정도는 아니고, 음, 먹을만 합니다. 국물이 많이 달고, 음, 짠맛도 끝에 훅 치고 들어옵니다. 약간 매콤합니다. 면의 양이, 어, 일 인분보단 좀 많고 한 일 점 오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생선살 발라놓은 건데 생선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 비린맛 없고 맛있습니다. 살만 발라져 있어서 가시도 하나도 없습니다. 은근히 맵습니다. 이게 새우 한 마리가 이렇게 까져 있어 가지고 홍합도 엄청 크고 실하니 이렇게 있습니다. 아, 맵습니다. 매워. 제가 맵찔이라서 다 먹었습니다. 어, 국물은 너무 짜고 달고 시고 자극적이어서, 어, 가급적이면은 다 안 먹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해주네요. 일단 이렇게 먹고 이백팔십팔 바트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어, 얼마냐? 한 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이고요. 한 만 몇백 원 정도, 어, 되는 금액입니다. 여기, 어, 씨야 국수, 아, 크레이지, <laughs> 크레이지 누들. 재료도 신선하고, 어, 맛은 뭐 단맛, 짠맛, 뭐 매운맛 요런 거 조금, 어, 잘 드시는 분들은 크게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을 정도의, 어, 그겁니다. 저는 이제 큰 길로 나왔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내려가면은 아까 봤던 오도시바 그리고, 어, 찜찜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 찜찜 가게는, 어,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오 분인데 여전히, 어, 사람이 많고 줄 서고 있습니다. 저보다 먼저 온 사람들도 아직 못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이 한 시간이라고 했지, 여기가 뷔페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사람들이 빨리빨리 안 일어납니다. 기본 두세 시간을, 어, 꼭꼭 채워서 먹고 그 이상도 먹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기다리지 않고, 어, 크레이지 누들을 갔습니다. 음, 지금 오도시바도 지금 손님이 한 명도 없는데, 어, 일단 오도시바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어, 오도시바에 들어왔고, 어, 메뉴를 이렇게 주는데, 여기서 이제 메뉴를, 메뉴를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맥주, 창맥주는 없고, 어, 하이네켄, 칼스버그, 그리고 싱하랑 레오 이렇게 있습니다. 뭐, 스카이도 있고, 어, 콜라 스프라이트도 있고, 위스키는 리젠시랑 생솜 요렇게, 어, 있습니다. 소프트 드링크.
<laughs> 이렇게, 어, 맥주가 이렇게 살얼음이 이렇게 껴서, 어, 옵니다. 그리고 아이스비어라고 얘기하시면 되고, 어, 시원하겠죠? <laughs> 자, 맥주 한 잔 시원하게 한번. 아, 맥주 완전 슬러시입니다. 슬러시. 어우. 문제는 이제 리오랑, 어, 식만 있기 때문에 창을 즐겨 드시는 분들은 아마, 어, 좀 그렇겠죠. 그래서 밥을 먹고 왔으니까 간단하게, 어, 프렌치 후라이랑 일단, 일단 프렌치 후라이 하나 이렇게 해서 먹다가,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병이, 어, 하얗게 이렇게 얼어 있죠. 위에 이게 다, 어, 거품이 아니고 살얼음 낀 겁니다. 살얼음 낀 거. 태국에서 더운 나라에서 이렇게, 어, 차가운 맥주, 살얼음 낀 맥주 먹기가 쉽진 않죠. 저기 앞에 앉아 있다가 조명이 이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옮겨왔고, 어, 맥주는 확실히 시원하니 맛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 단점이 있는데, 저기 <laughs> 바로 옆에 하수구가 있어서 하수구 냄새가 좀 날 수 있다라는 점.
여기서 살얼음 맥주 한 세 병 정도 마시고 집에 가서 편집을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